안녕하세요. DIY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또 새로운 비디오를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은 부활절 계란 꾸미기입니다. 네, 이 멋진 부활절 계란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 필요한 건요, 스티로폼 에그예요. 장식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스티로폼으로 만들었는데요. 네, 드시지 않고 장식으로만 잠시 사용하실 거라면 진짜 계란으로 하셔도 좋겠죠? 네, 일단은 스프레이 페인트 사용했고요. 이렇게 레이스 리본, 테이프 필요하세요. 자, 일단은 스프레이로 예쁜 검은색을 입혀볼 겁니다. 자, 일단 손에 스프레이를 묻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꼬치에 꽂아서 스프레이를 뿌려볼 거예요. 네, 살살 돌려가면서 칠을 해줘야겠죠? 네, 일단 핑크색으로 전체를 칠해줬고요. 그런 다음에 리본을 둘러줄 텐데요. 레이스 리본 같은 경우에는 구하기가 요새 쉬우실 거예요. 다이소만 가도 있거든요. 자, 이렇게 예쁘게 계란을 둘러주시고요. 테이프로 붙여줄게요. 자, 그런 다음에 검은색을 칠해줬어요. 이제 마르게 둬야겠죠? 페인트가 완전히 마르고 난 뒤에, 네, 그런 뒤에 그 다음 해주셔야 돼요. 일단 마를 때까지 기다려 볼게요. 자, 보시면은 지금 아까 전에 뿌렸던 핑크 컬러가 보이시죠? 자, 이제는 테이프 벗겨내시고 리본도 벗겨낼게요. 자, 네, 레이스 문양이 남아나는 게 되게 신기하네요.
자, 그 위에다가 리본을 데코로 이렇게 붙여줄 텐데요. 만약에 검은색이 너무 칙칙해서 싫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색으로 해주시면 되겠죠? 자, 저는 U핀을 가지고 꼭 꽂아줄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글루건을 사용하지 않고 간단하게 붙여줄 수 있겠죠? 됐습니다. 근데 진짜 계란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글루건을 사용을 하셔서 붙여줘야겠네요. 됐습니다. 우리의 예쁜 부활절 계란 장식 완성이 됐는데요. 어떠신가요? 네. <laughs> 리본과 또 스프레이펜 이용을 해서 이렇게 예쁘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 마음에 드셨다면 좋겠네요. 네, 오늘의 아이디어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에 오셔서 여러가지 다른 동영상들도 감상해주세요. 그럼 DIY 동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